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의 계단 다섯 번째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행복의 계단에 서는 그 첫 계단은 제자됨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제자됨을 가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행복의 계단에 올라서려면 가난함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는 그 다음 계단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계단이라고 이해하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 말씀입니다. 성경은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을 현대어 성경에서는 슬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에 슬퍼하는 것을 보죠. 눈물 흘리는 것을 보죠. 그런데 기뻐도 눈물을 흘리죠. 또 슬퍼도 눈물을 흘리고 아파도 눈물을 흘립니다. 우리나라 선수들이 올림픽이나 월드컵 어떤 경기에서 우승을 하면은 대개 눈물을 많이 흘립니다. 그런데 한국 선수들은 대개 어머니를 부르며 웁니다. 외국 선수들은 대개 아내의 이름을 부른다고 합니다. 또 우리는 부둥켜 안고 웁니다. 왜 그런가? 한국 사람들은 어머니를 부르면서 울고 부둥켜 안고 운다. 우리는 어려서부터 어머니가 우리를 부둥켜 안고 키웠습니다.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우리의 우는 것을 부둥켜 안고 닦아주셨습니다. 그래서 한국인의 심성 속에는 눈물이 날 때 부둥켜 안고 운다. 사람을 부둥켜 안지 못하면 하다못해 기둥이라도 부둥켜 안고 베개라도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린다. 뭐 이런 글쎄 우스운 이야기라고 그럴까요? 하는 얘기도 있습니다. 눈물을 많이 흘리는데 여러분, 눈물이라는 게 뭐겠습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과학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눈물 한 방울은 0.02cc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아주 작은 것이죠. 그 안에는 거의 대부분이 물이고 약간의 소금기가 있고 미네랄도 있고, 그런 우리 몸에 좋은 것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눈물이 나면 그걸 우리가 가능하면 삼키면 좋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영양이 되기 때문에. 그러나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95%가 물이기 때문에 얼마나 영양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내가 슬퍼서 애통하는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하루 내내 우리의 눈에서는 눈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눈물이 안 나면 우리 눈이 건강하지 못합니다. 눈물이 나서 우리의 건강을 지켜준다는 것입니다.
의미가 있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자, 다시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다. 애통한다, 슬퍼한다. 그런데 이 슬픔이라는 것은 애통이라는 것이죠. 애통이라는 것은 뭘 말하는 것일까요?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그런 아픔을 가진 눈물이다. 여러분, 그런 눈물을 가져보셨습니까? 흘러보셨습니까? 마음이 찢어지는 듯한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 그런 것으로서 눈물을 흘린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눈물을 흘리는 것이 왜 우리에게 복이 되느냐 하는 것이죠. 자, 여기서 우리들이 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눈물을 흘리는데 과연 복이 있는 애통은 무엇일까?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우리가 애통하죠. 사랑하는 아내가 죽었을 때, 특별히 자식이 죽었을 때 얼마나 애통합니까? 그래서 그런 말도 있습니다. 자식 죽은 집에 가서는 어떤 말도 위로가 되지 않는다. 아마 그런 것이 애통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어떤 말로도 어떤 것으로도 위로가 되지 않는 그러한 슬픔, 눈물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말씀하셨는데 과연 우리는 어떤 애통을 가졌으면 좋을까? 이것이 여러분과 제가 해야 할 고민이고 그 고민을 가지고 우리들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우리는 많은 눈물을 흘려야 됩니다. 눈물 흘릴 일들이 이 세상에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특별히 여러분과 제가 애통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먼저 우리는 이웃을 보고 눈물 흘릴 수 있어야 됩니다. 이웃의 아픔을 보고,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이웃의 아픔을 보고 눈물을 흘리는, 그 눈물 속에 연민이 있고 사랑이 있고 위로의 힘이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너무 냉소적이 되었습니다. 따뜻함이 우리들의 마음속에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정말 이웃의 아픔을 나의 아픔으로 내가 슬퍼할 수 있을까? 그런 연민의 정이 있을까? 예수님 말씀하신 비유 가운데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집을 나간 아들, 집에 있는 아들, 아버지와 두 아들의 비유가 있지 않습니까? 아들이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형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아들에 대해서 조금도 불쌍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야, 너 얼마나 고생했니? 아버지가 얼마나 너 때문에 눈물 흘렸는지 아냐? 왜 이제 돌아왔니? 진작 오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거짓골로 돌아온 아들. 그는 형인데도 동생에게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죠. 비난 퍼붓기가 쉽죠. 세월호 사건이 있었습니다. 온 국민이 슬퍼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뭐 사고에 불과하지, 교통사고 나는 것과 같은 사고의 하나야. 물론 이해하면 배가 물에 빠진 해난사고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사고를 당한 사람을 전혀 이해해 주지 못한 것이죠. 우리가 이런 면에 대해서 조금 세심한 관심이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하여 아픈 눈물을 흘리는가? 뜨거운 눈물을 흘릴 수 있는가? 내 일 때문에 억울해서 밤잠을 못 자면서 이를 갈면서 눈물 흘리고 원망하고 그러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데, 과연 우리는 다른 사람을 위한 사랑의 눈물, 연민의 눈물을 얼마나 흘리고 있을까? 이런 눈물을 흘린다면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자신을 보고 눈물을 흘릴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자기의 내면을 보는 것입니다. 나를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 나는 참 부족하구나. 아, 난 참 실수가 많았구나. 아, 이런 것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건데. 자기를 보면서 자신의 부족과 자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회한의 눈물을 흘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종래에는 그 눈물 속에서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아, 나는 죄인이로구나. 여러분, 자식이 부모 앞에서 아, 나는 불효자로구나. 어머니, 아버지 죄송합니다. 그리고 눈물을 흘릴 수 있으면 진정한 효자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자기의 내면을 들여다보면서 들여다보면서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이 세상에 얼마나 있을까요? 내가 나 스스로를 바라보면서 나의 부족에 대해서, 그리고 종래에는 나의 죄에 대해서 눈물을 흘리고 그것이 회개가 되고, 그리고 결국은 그 속에서 하나님을 구하는 그러한 믿음이 나온다면, 여러분, 이보다 더 큰 그러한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의 눈물이 내게 복이 됩니까? 우리는 복이 되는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까? 복이 되는 슬픔을 가지고 있습니까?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억울하고 힘들고 그래서 원망과 한숨과 이를 가는 억울함 속에 파묻혀 있는 그런 한 맺힌 눈물, 그런 눈물은 우리에게 뭐가 될까요? 병이 됩니다.
좀 더 심하게 말씀드리면 암덩어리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런 거를 버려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진정한 슬픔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뭐가 주어지느냐? 위로가 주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위로. 위로가 무엇이겠습니까? 목회를 하다 보니까는 위로할 일이 너무나 많더라고요. 근데 위로라고 할 때 우리는 이것을 너무 크게 생각하고 거창하게 생각합니다. 예, 파라클레데우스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이 말 속에서 파라라고 하는 말은 옆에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클레오, 클레이에서 온 말인데 이 말은 부르다고 하는 뜻입니다. 옆에서 부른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유를 얘기할 때 파라볼레, 파라볼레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말은 옆에 던진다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위로한다는 말은 옆에서 부른다. 이 클레오, 부른다고 하는 말을 밖으로 불러냈다. 그래서 에클레시아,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어떤 곳일까? 여러분, 교회는 위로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위로가 있는 것입니다. 위로는 옆에 있는 것입니다. 가까이 있는 것입니다. 저는 목회할 때 한 교회에서 33년 동안 여전도사님으로 봉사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아들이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아들은 미국에 있었습니다. 물론 효자입니다. 대학교 교수입니다. 그런데 막상 이 전도사님이 돌아가실 때는 임종을 제 아내와 그리고 교회 권사님이 옆에서 임종을 했습니다. 가까이서 아들은 임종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장례식에 와서 슬프게 웁니다. 내가 어머니 임종도 지켜보지 못한 불효자다. 그런 것이죠. 꼭 지켜보아야만 하겠습니까? 많은 그렇다는 얘기죠. 여러분, 목사는 장례식을 많이 하죠. 장례식을 했습니다. 참 슬픔을 당한 가정인데 물었습니다. 많이 힘드셨죠? 그랬더니 그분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목사님, 위로가 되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목사님, 저는 친척도 없고 아무도 없고 상이 났을 때 연락할 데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빈소가 마련되니 생각지도 않았던 많은 사람들이 와서 저를 위로해주고 갔습니다. 물론 목사님과 교회에서도 와서 위로해주고 갔습니다. 아, 슬픔의 자리인 빈소에 위로가 있었구나.
그렇습니다. 슬픔의 자리에 그 빈소에 위로가 있었습니다. 위로는 무엇일까요? 위로의 발걸음은 거기 가까이 찾아온 분들입니다. 그리고 와서 기도해 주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와서 어깨를 토닥거리고 위로해 주신 분들입니다. 와서 같이 얼싸 안아준 분들입니다. 어떤 큰 엄청난 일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우리가 진정한 애통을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까이 오십니다. 그리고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용기를 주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내가 너와 가까이 있다. 이렇게 하시면서 우리를 위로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아버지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내 마음을 생각하면서, 또 다른 사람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거기에서 정말 진정한 눈물을 가지면 그 눈물은 우리에게 큰 뭐가 될까요? 위로의 폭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애통은 위로의 보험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슬픕니까? 힘듭니까? 어렵습니까? 눈물이 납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 속에 위로의 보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함께 해주는 위로가 있습니다. 누군가가 찾아와주는 위로가 있습니다. 그게 우리에게 복이라는 것이죠. 이런 것을 깨닫고 이 복을 누리면서 살고 이 복을 나누면서 살고 이것으로 복되게 하는 것이 정말 복된 것 아니겠습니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이러한 하나님의 위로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